계속 코멘트를 좀 미리 해드렸던 바가 있었는데, 우리나라에서 개인 투자자들의 그 성취라는 게 되게 보잘것없어요. 지나고 보면 개인 투자자들이 매수했던 종목들이 연간 기준으로 해서 성과를 거둔 적이 거의 없어요, 우리나라. 절대 레벨도 중요한데 너무 거기에 얽매이기보다는 저는, 안녕하세요, 홍춘욱입니다. 오늘 맹PD님이 질문 주실 게 있다고 하시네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박사님. 오늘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 하실 텐데 달러 자산에 대한 부분을 질문을 드리려고 하는데 자세하게 질문 드리기 전에 먼저 11월 달 달러 자산은 어땠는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11월 달에 이제 달러의 가치가 엄청나게 떨어졌죠. 엄청나게 떨어졌는데 그 떨어지기 전에 징후가 좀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좀 고민을 많이 하죠. 그래서 제가 스터디를 하나 런칭했잖아요. 그 스터디를 통해서 달러화의 가치 변화에 대해서 계속 코멘트를 좀 미리 해드렸던 바가 있었는데 그 자료들을 한번 활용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그림을 한번 보시면 좋은데, 왼쪽이 이제 제가 10월에, 그러니까 9월 말에 10월 달 환율을 전망하면서 보여드린 표였는데, 이렇게 이 녹색 선이 뭐냐면 미국의 10년물 국고금리였는데, 이게 보는 것처럼 4.7, 4.8까지 올라가는 금리 급등세가 나타나고 그 뒤에 뒤늦게 달러의 강세가 출현을 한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면, 먼저 달러의 가치를 상승시키는 요인으로 금리가 지금은 되게 중요하고, 그 금리의 상승이 먼저 출현한 다음에 달러의 강세가 뒤이어 나왔다. 그리고 11월 전망을 하기 위해서 10월 말에 했던 자료인데, 역시 엔화의 환율이 급등하고 미국의 달러 가치가 추가적인 상승세를 보이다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꺾이는 그런 모습들, 특히 일본 엔이 역사적인 고점을 돌파하는 과정에서 에너지가 좀 소모가 커지는 걸 보면서 11월 달에는 이제 환율이 좀 내려가지 않겠냐, 또는 달러에 대한 엔화 환율이나 달러에 대한 원화 환율이 좀 떨어지지 않겠느냐, 그렇게 전망을 했었는데 이번에 좀 생각보다는 많이 떨어졌다. 우리가 얼마 전에 1360원이었는데 달러 대한 원화 환율이 지금 1190원이니까 7, 80원 떨어진 거니까 상당히 짧은 기간에 강력한 환율의 하락이 나타났다. 그리고 그 이유는 역시 그 환율의 상승, 미국 달러의 강세를 유발하던 요인들이 두 가지, 엔화 약세랑 그리고 미국의 국채금리 급등이 조금 진정됐기 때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엔화 같이 약한 통화들에 투자하는 전략을 조금 더 선호해 주셨는데 지금 만약에 그때 엔화에 투자했다면 지금 어느 정도의 성과가 있을 수 있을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달러에 대한 엔화 환율에 대해서 저는 좀 앞으로 오르긴 올랐지만 이제는 좀 떨어지지 않겠나라고 보는 쪽이어서 엔화를 매수하자는 전략을 늘 말씀을 드렸는데, 그림 한번 보시면 빨간 선은 달러에 대한 엔화 환율이고요. 그리고 이제 파란 선이 주가입니다. 근데 보시면 환율이 한 20원, 20엔 정도 올랐는데 환율이 20엔이니까 15% 정도 오른 사이에 주가가 25,000포인트에서 34,000포인트 정도까지 상당히 많이 올랐죠. 그래서 엔은 약세를 보였죠. 달러에 대한 엔화 환율이 상승한 것은 약세입니다만 주식에 투자를 했다라면 환율의 조정보다 훨씬 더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었고요. 특히 최근처럼 환율이 좀 진정되는 가운데 주식이 버텨버리면 이제 양쪽에서 돈을 다 버는 거죠. 네, 그래서 저는 엔에 대한 투자를 이야기할 때 엔화 선물, 뭐 ETF 이런 걸 사지는 말고 일본 주식 사자, 환 오픈되어 있는 H가 없는 환 오픈되어 있는 일본 주식이나 리츠를 사자고 말씀드린 게 바로 이 그림들 때문입니다. 엔화가 계속 약세를 가는 가운데 일본 경제의 디플레이션 리스크들이 완화되고 더 나아가 기업들의 수익성이 개선되잖아요. 그러면서 일본 주식시장이 강세를 보이는 흐름이 지금 다 관찰됩니다. 특히 같은 기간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되게 큰 조정을 받았던 걸 생각하면 엔화가 강세를 보이는데 일본 주식이 좋았으니까. 그죠? 이게 상당히 엔에 투자했던 분들은 그동안의 고통들을 많이 상쇄받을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따라서 엔에 대한 투자는 저평가된 자산에 대한 투자이자 일본 경제의 펀더멘탈 개선에 대한 기대를 가진 투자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저평가된 그리고 또 약세 통화가 돼버린 엔에 대한 투자는 앞으로도 적극적으로 좀 고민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함께 보여주시니까 더 쉽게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구독자 스터디 수강생분들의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는 질문을 드릴게요. 11월 달에 향방에 대한 고민과 질문의 댓글이 당연히 많았는데 살펴보니까 지금이 투자 적기인지 달러를 투자해도 되는지 장기채, 단기채 어떤 관점을 보고 투자를 해야 할지에 대한 고민이 가장 많습니다. 어떤 관점으로 투자에 임하는 게 맞을까요?
네, 달러 자산에 대한 투자는 환에 대한 베팅은 조금 저는 피하고 싶다. 12월 자산군별 스터디 자료가 나갔는데 그 자료에서 그림 하나 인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그림 보시면 알겠는데 빨간 선이 미국의 10년물 국고금리 왼쪽 축이죠. 그리고 파란 선이 미국의 달러 가치인데 최근 들어서서 미국의 달러 가치와 국채금리 사이 연관이 굉장히 커졌죠. 그래서 최근에 이제 미국 금리가 많이 떨어졌는데 달러도 약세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달러 자산에 투자를 하게 되면 채권에선 돈을 벌었는데 환차익은 못 얻고 환 손실이 발생했죠. 그런 것처럼 지금은 저는 미국 달러 자산에 투자를 할 때 환차 손이 좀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기 때문에 굳이 투자를 미국 국채 하시겠다면 환헤지되어 있는 상품을 뭐 하는 것도 지금은 좀 나을 수 있다. 근데 저는 이제 우리나라 국내 원화 자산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니까 저는 오픈하지 않고 그 H가 붙어 있는 그런 자산들에 투자를 하지 않아요. 저는 기본적으로 환헤지 자산을 투자를 안 합니다만 미국 금리가 다 떨어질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환헤지되어 있는 미국 국채 상품들을 투자하는 것도 방법이 될 것 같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이전부터 약간 달러 자산의 투자 포인트는 환율과 국내 자산이 패닉인지 버블인지에 달려있다라고 얘기를 주셨었는데 그걸 알 수 있는 박사님만의 기준이 있을까요?
아유, 뭐 <laughs> 그렇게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이 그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것도 역시 이제 11월 달에 초에 나갔던 달러에 관련된 스터디 자료에서 제가 보여드리는데, 이 빨간 선은 N이고요. 달러에 대한 엔화 환율이고요. 파란 선이 미국 선물 달러 가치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때요? 이 빨간 선이 패닉이죠, 좀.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G7에 들어가는 통화의 가치가 이렇게 급격히 변할 수가 있을까요? 이런 거는 금융시장 참가자들 사이에 일종의 좀 공포가, 달러가 이제 무조건 강세다, 이런 식의 어떤 공포가 진행됐다는 걸 볼 수 있는 거고요. 요럴 때가 저는 달러를 팔 때다. 너무 심하게 금융시장의 참가자들이 공포에 굴복하고 앞으로 뭐 180엔 간다, 200엔 간다, 말도 안 되는, 펀더멘탈상 얼마나 일본 경제 좋은데 일본 통화의 가치가 그렇게 떨어질 이유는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금융시장에서 변동성이 일단 커지는 한편, 두 번째는 펀더멘탈 대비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부르고, 마지막 약세론자들 또는 뭐 제가 흔히들 이야기하는 것처럼 고슴도치들 있지 않습니까? 주변에 어떤 여러 가지 다양한 지표들을 보지 않고 그냥 자기가 꽂힌 대로 자기 마음대로 전망하는 사람들이 막 일본이 어떻게 되네 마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할 때가 항상 또 우리가 그동안 달러 투자해놨던 것에 보람을 찾는, 그래서 달러를 매도해서 차익을 실현할 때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렇다면 12월 달에 미국 달러에 굳이 투자하지는 않고 적립식 투자는 괜찮?
뭐 그건 뭐 얼마든지 좋죠. 왜냐하면 또 다음 사이클이 2년 또는 3년 뒤에 올 텐데, 아니 뭐 1년 뒤에 올 수도 있어요. 그러나 저는 한 2년 뒤에 온다고 보는 쪽인데, 다음번에 또 이런 어마어마한 패닉이 올 때를 노려서 또 달러를 지금 적립으로 사두는 것은, 그러니까 큰 모아둔 돈이 없는 분들은 타이밍 재다가 투자를 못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분할 적립 투자를 통해서 얼마든지 저가의 달러를 사는 방향으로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전에 기초 강의 찍어주셨던 것도 봤는데 적립식 투자 방법 설명해 주실 때 4가지 단계로 설명을 해주셨어요. 그중에서 환율 급등 단계와 순차 매도를 단계가 있는데 그걸 결정하는 대표님만의 기준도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절대 레벨도 중요한데 너무 거기에 얽매이기보다는 저는 우리나라 자산시장을 많이 봐요. 이게 뭐냐면 우리나라 자산시장의 참가자들이 내가 투자해서 성공을 거뒀다고 막 자랑하고 SNS에 자기 계좌 자랑할 때 저는 그때가 이제 달러를 더 많이 사야 돼요. 더 저축을 열심히 해야 돼요. 버블이거든요. 우리나라에서 개인 투자자들의 그 성취라는 게 되게 보잘것없어요. 지나고 보면 개인 투자자들이 매수했던 종목들이 연간 기준으로 해서 성과를 거둔 적이 거의 없어요, 우리나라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이 자기가 돈 벌었다고 엄청 좋아하는 시기가 났다라는 건 죄송합니다만 거품이 꼈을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럴 때 달러를 열심히 사야죠. 거품이 꺼질 때 환율이 급등할 테니까. 또 반대로 달러를 언제 좀 팔아야 되고 서서히 팔아나가야 되나 하면 뭐 이제 경제는 끝났고 킹 달러가 어떻고 미국 달러를 보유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걸 새삼스럽게 느끼고 지금 사도 되나요? 뭐 이럴 때를 오히려 팔아야 되는 그런 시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함께 공부 좀 더 해보자 라는 차원에서 한 것이니 여러분들도 즐겁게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